대구 달서구에는 2만 년 전 사람이 살던 흔적이 여러 곳에서 발견됐는데요. 이 구석기 시대의 역사를 소재로 한 선사문화체험 축제가 달서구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서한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선사시대 옷을 입은 사람들이 흥겹게 거리를 행진합니다. 전통 악기 소리가 울려 퍼지고 어린이들은 돌도끼 모형에 흠뻑 빠졌습니다. 대구 달서구 일대에서 개막한 제9회 선사문화체험축제. 선사시대를 주제로 구석기 시대 유산을 직접 체험하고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색다른 것 같아요. 이런 옷 입고 이제 퍼레이드라든지 체험이라든지 하니까 특히 아이하고 와이프하고 가족과 함께 하니까.
족장이 이제 고인돌에 이제 묻혀져 있고 그다음 선돌은 이제 제사 지낼 거나 경계를 이제 했을 때 쓰는 돌인데 그런데 그걸 또 배웠어요. 퀴즈도 했는데 그 퀴즈로 이것도 받았어요.
월성동 공동주택단지 조성 현장에서 구석기와 청동기 유적이 잇따라 발굴된 건 지난 2006년. 대구에서 사람이 거주한 역사를 기존 5천년 전에서 2만 년 전으로 끌어올린 순간이었습니다. 이를 기념하기 위해 2014년 시작된 축제는 올해 9회째를 맞아 테마거리, 선돌 보도교 등을 갖추며 더욱 풍성해졌습니다.
달서구는 도심의 그 임한 역사가 살아 숨쉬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좋은 기회를 보고 여러분들이 또 휴일날 이용해서 꼭 보시면 분명히 생활에 유익하고 또 뭔가 감동이 남을 걸.
대구의 대표 역사문화 관광 콘텐츠로 자리 잡은 선사문화축제. 내일은 어린이 뮤지컬, 서커스 등 더욱 다채로운 즐길거리를 선사한 뒤 막을 내립니다. KBS 뉴스 서한길입니다.